틀렸어요.
10개 중에? 효빈은?
아직 하고 있어요.
수업할 건데?
하고 있는데.
This is voca 몇 개야?
네? 네?
This is voca.
그것도 아직 안 했어요.
와서 뭐 했어?
그 풀었는데 채점을 안 했어요. 아직.
남아서 해주는 시간에.
네.
일찍 와. 일찍 와서 승관은 아까 55분에 단어 시험지 줬단 말이야.
빨리 올라고 했는데 근육통 때문에 잠이 왔어.
아이씨.
<laughs> 연관성이 없지만.
그 다음 소영. 모의고사 언제 치냐?
금요일 수업 마치고.
참고로 모자가 노란색이에요.
마치고?
응.
아이고. 자, 과제 어법 1번 갑니다. 틀린 사람 손. 오, 다 맞았어? 좋아요. 몇 번 했는데?
아니요, 이유를 이상하게 적어놨어요.
이유를 잘 적어야지. 이유 뭐라고 적었니? 이상함?
이상함.
내 줄쳐놨을게야.
진짜 이상했나 봐요.
자, 효영이 몇 번 했냐?
3번.
3번이 왜 틀려?
사람이고 감정.
아, 그러면 큰일 나요.
사람이고 감정이다.
해봐.
아니, 학원에 색연필이 있어요?
색칠할게? 있겠냐?
없어요.
연필도 없는데?
연필 없는 건 조금 유감이네요.
왜 유감이냐?
그냥요. 저도 없거든요.
뭔 소리야? 글씨가 안 보여도 뭐겠니?
1.
안 보여도 it이에요. 무조건은 아니지만 이런 모양으로 나오는 순간 가짜 목적어겠지? 누군가는 가주어라고 써놨던데 가짜 목적어. 괜찮아요. 그 정도는. 그래서 find 다음에 it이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그래서 이상합니다.
가짜 목적어.
자, 2번에 A번은 의미가 없지. one of니까 one이 주어. 이런 게 만약에 니네 시험 문제 나오면은 뭐 가정법인가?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뭐가 답이 나와야지 풀만한 가치가 있는 문제인데. 자, B번 효영 뭐 했냐?
대 뒷문장 완전.
왜? 뒷문장이 완전하다고?
완전. 응.
승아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뒷문장 완전하답니다. 효영이가.
네.
완전해? 승아 주어가 뭐니?
음.
지금 찾네, 지금. 예지가 알려주세요. 주어가 뭐니?
The Lost City of Troy.
어?
승아야, man-made hill이 주어가 안 되는 이유는?
That 아닌데.
inside의 목적어지. 그 인공 언덕 안에. lay는 lie의 과거 자동사. 그래서 주어만 있으면 완전해지지. 마지막 명사 Lost City of Troy, 이게 주어입니다. 완전하니까 that이에요. 자, 예지는 C번에 다 복수명사가 없다고 이꼴랐지.
네.
그럼 단수명사 뭘 가리키나 한번 찾아볼래? 단수명사도 몇 개 없잖아.
트로이.
응? 자, 슐리만은 만들었다. 트로이의 발견이 들리도록 마치 그것이 그 자신의 것인 것처럼.
슬리만.
당연히 트로이의 발견이 되겠지.
아,
Zero.
트로이의 발견의 업적을 자기 혼자의 것으로 그렇게 만들었다는 얘기잖아.
음,
나쁜 사람이에요. 근데 어릴 때는 이 사람 위인전도 읽었는데 뭐. 자, 1번, 2번 질문.
아, 없어요.
없으면 3번으로 갑니다. 자, 틀린 사람 손.
Oh yeah.
오, 또 다 맞았어?
네.
효영은 뭐 했냐?
4번,
효영도 다 맞았겠네, 보면. 4번에 funnel clouds가 주어인데 동사가 없지? 그래서 동사 써야 되고. 효영 4번은 뭐 했습니까?
2번,
왜?
Be worth I.
요걸 이제 숙어를 열심히 했는데 오랜만에 한 김에 자, 불러봐. Be worth ing 말고 또 뭐 했지?
Be worth ing be.
Be worthy of ing.
아니네.
또 중3 때 열심히 했잖아.
Worthwhile.
Worthwhile to부정사. 얘는 to부정사고 얘는 동명사고 열심히 했고 그 다음에 be worth ing 뭐뭐의 가치가 있다 이렇게 해석하지. 이 뭐뭐의 가치가 있다 자체가 동명사 자체가 수동의 의미가 있어요. 머리 감았어?
네.
그래도 냄새 맡으면서 좋아하니?
홍삼 냄새 나요.
자, 이 동명사 자체가 수동의 뜻이 있다고. 그래서 수동이니까 틀려 맞다 이러지 마. ing가 나와서 만약에 수동이라면 being pp 이렇게 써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동명사 자체가 수동의 뜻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4번 봅시다. 자, exclusively 돼 있잖니. 앞에 focus 나오니까 focus가 동사 아니야. 1번 모양입니다. focus 다음에 형용사 쓴다고 외운 적이 없잖아. 근데 왜 틀렸다고 합니까? 이유가 있어야 됩니다.
네.
자, 문법 질문.
효영 다 맞았지? 자, 해석으로 갑니다.
이,
자, 효영이 시작합니다. There is much.
많은 것이 있다.
Much가 주어입니다.
음,
뭐 의미상으로는 많이 있다 해도 되는데 해석으로는 많은 것이 있다 그래야 됩니다. To support the belief.
믿음을 지지한.
믿음을 지지하는 much를 꾸며주지. 자, 어떤 믿음이냐? that이 동격의 that입니다. There is a struggle for existence among ideas.
존재를 위한 노력이 있다. 생각들.
아이디어들 사이에 존재를 위한, 즉 생존을 위한 노력, 경쟁이 있다는 믿음을 지지하는 많은 게 있다 이런 말이지. 자, and that 그 다음에 승아, those tend to prevail.
우세하는 경향이 있다.
왜 those 해석 안 합니까?
아,
음,
Those가 뭐 대신에 쓰인 명사, 대명사입니까 이게?
사상.
어?
아니,
복수명사가 아이디어밖에 없어요.
Ideas.
그 사상이라고 그랬지? 물론 those가 처음 나올 때 사람을 가리킬 수 있지만 지금은 사람 아닙니다. 그리고 아직 안 끝났습니다. 그것들이 유행하는 경향이 있다는 믿음인데, 자, 승아야, which 선행사가 뭡니까?
Prevail.
Prevail은 동사인데? Those가 선행사예요. 근데 왜 바로 뒤에 안 씁니까? 주어가 길어지니까 뒤로 옮긴 겁니다. 자, 어떤 사상이 유행하는 경향이 있다는 믿음이냐? 자, 승아. Which correspond with the changing condition of humanity.
인류의 변화하는 조건에 부합하는.
부합하는 사상의 생각이 유행하는 경향이 있다는 믿음이지. 자, 그 다음은 it follows that 그러면은 그냥 that 이하다. 이런 얘기고 it does not follow that 됐으면은 does not 다음에 necessarily가 있잖아. Not necessarily 그러면은 반드시 뭐뭐는 아니다. 꼭 그런 것만은 아니다. 부분 부정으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지만 꼭 that 이하만은 아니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요. 자, 예지 그 다음 합니다. Ideas which prevail
유행하는 그 생각이
are better morally예요.
더 낫다고 도덕적으로.
혹은 even truer to the laws of nature.
훨씬 더 진실된다고 자연의 법칙에.
오, 좋아요. Than those which fail.
실패한 생각들보다.
오, 완벽했지?
자, 그 다음 문장. Bin.
네.
The best way to read fiction
소설을 읽는 최고의 방식은
is to mix one's reading.
다른 읽음을 섞는 것이다.
썩어? <laughs> 섞는 것이다겠지.
네.
One에서 뭐라 했습니까?
다른 하나의 사람의
왜 다르냐? 그냥 사람이야. 사람의 독서를 섞는 것이다. 혼합하는 것이다. 자, neither to favor the present at the expense of the past. 맞죠, 현재.
어디까지요?
Nor 앞에까지.
Past or nor 앞에요. 현재를 희생하면서.
현재를 희생한다가 여기 어디 있니?
그니까요.
아이씨. 그럼 내가 읽는 것만 다시 해봐. Neither to favor the present.
현재를
지금 favor를 몰라서 그래?
아니요, 한국어 기억이 안 나요. 좋아하다, 선호하다, 아, 편애하다.
밑에 있잖아. 선호하다래 그래.
편애하지 않고
At the expense of the past.
과거를 희생하면서
Nor to favor the past.
또는 과거를 좋아하거나
권하가 어디니? 좋아하는 것도 아니다.
좋아하는 것도 아니다.
At the expense of the present.
어,
아니, 똑같은 문장 반복하는데 왜 망설여?
과거를 아, 저 이상하게 해석해가지고 현재를 희생해서.
현재를 희생해서. 좀 잘해.
네.
자, 효영. And do not think
그리고 생각하지 마라.
if this policy is pursued.
이 정책이 추구될 것이라.
Never. And do not think 다음에 if 주어 동사 나오고 주어 동사가 나올 거예요.
인지 아닌지.
Never. 얘가 인지 아닌지 그 think의 목적어라면은 그럼 얘는 갈 데가 없는데? 이거 어떻게 해결합니까? 아니, 아주 쉬운 거예요. 아, 근데 이 본능적으로 이게 나와야지. 이게. 그리고 생각하지 마라. 이거라면 이거 할 것이다 라고. 라면이야 지금. 자, 다시 효영아. This policy is pursued.
이 정책이 추구될 것이라면
추구된다면 contemporary work.
현재 이 일은
이거는 소설 아까 있는 거 나왔잖아. 그래서 현대의 작품이 좋아요. 현대의 작품이 will appear thin and trivial.
얇고 것 같다.
Beside the great work of the past.
과거의 훌륭한 작품에 비교하여.
비교해도 좋고 그냥 직역해서 과거의 훌륭한 작품 옆에서 해도 되겠지? 아, 섞어서 읽으면 클래식한 명작 읽다가 현대소설 읽으면은 어이씨, 좀 현대소설이 좀 초라해 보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지 말란 얘기입니다.
음.
그 다음 문장 별거 없지. It is not necessarily 반드시 so 그렇지는 않다. 해도 전혀. 자, 빈칸으로 갑니다.
오호. 동그라미 땡.
자, 승아가 빈칸 문장 해석을 합니다. Whenever you feel stuck.
너가 막혀 있거나 말라 있거나
잠깐만. 누구야 이거 안 한 거?
네?
뒤에 3번부터 안 한 사람 누구야?
난 아닌데.
내가 채점할 때 이런 배신감 느낀다니까? 냈으니까 다 했겠지. 채점하는데 없어 할게. 콱. 자, 다시 Whenever you feel stuck.
너가 막혀 있거나
Feel stuck 어딘가에 꽉 끼어 있는 거예요. 물론 정신적인 얘기 막혀있거나 해도 되겠네요. Spiritually dry.
말라 있거나
근데 정신적으로지. 혹은 just plain gloomy.
그냥 우울할 때만
Plain은 이제 좀 강조한 거야. 분명히 뭐 이런 건데 그냥 해도 되긴 됩니다. 그럴 때마다 take time.
시간을 내라.
시간을 내라. 좋아요. To remind yourself that.
자신에게 상기하라.
That절을 일깨워 주기 위해서 시간을 내라. 즉 우울하면은 뭐 생각해봐라. 이거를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자, 이지 보기 1번.
모든 사람은 중요하다.
오, 카운트 중요하다. 다들 잘했어요. 중요한 것은 아니고. 2번은
변화는 오고 있다.
오고 있다도 좋고 변화는 진행되고 있다 이래도 좋고 그 길에 있다니까.
음,
3번.
기억은 영원히 산다.
근데 4번이 재미있습니다. 자, 이걸 이렇게 해봐. Never가 긍정이야 부정이야?
부정.
부정.
But도 부정이지.
네.
네.
부정의 부정은 긍정입니다.
긍정.
비가 안 온다는 얘기가 아니야. 비가 안 오는데 쏟아진다가 말 안 됩니다. 비 오는 게 아니라 쏟아지는 것이란 좀 이해는 되는데 비가 올 때마다 무지 많이 온다. 억수같이 온다. 그런 얘기예요. 불행은 혼자서 오지 않는다. 그런 표현하고 비슷해요. 5번은
과거는 절대 다시 오지 않는다.
과거가 다시 오면 좋겠지. 그래도 여러분들 초등학교 때로 돌아가면 좋지 않나?
싫어요.
싫어?
보기가 다 다릅니다. 뭘 생각을 해야 되는지 효빈이가 근거문을 알려주세요.
The log, love,
Rough 밑에서 네 번째 줄 얘기합니다. 이거 한 사람. 오, 효영도 이거 했어?
저요.
예지도 이거 하고.
좋아.
승아는 뭐 하고 싶어?
Understanding.
Understanding 네 번째 줄 말하네? 왜?
눈에 띄어서.
<gasps> 눈에 띈다고 못 자니? 자, 효영한테 물어보겠습니다. 왜 거기 했습니까?
주어진 문장에 whenever 이게 붙어요.
오, 검색이라는 얘기입니다. 멋져요. 이렇게 한 사람.
저요.
자, 고참들이 이렇게 했고, 효빈은 왜 했습니까?
<laughs> Must랑 뒤에 작은 but 있었어.
작은 but 때문에 오각형을 친 것 같아. 작은 but은 가급적이면 하지 마.
네,
진짜 할 거 없을 때 하고. 그냥 must만 있으면 동그라미 칩니다.
네.
자, 효빈이가 해석해야지. 자, 힘든 시기는 must be endured.
어, 반드시 인내하고
수동태입니다. 견뎌져야 한다. 그리고 taken,
견뎌줘야 해.
받아들여져야 한다.
그들이 오는 것을,
올 때. 하지만 걔네들은
지속되지도 않고, 영원,
또한 do they last for 영원히 계속되지도 않는다.
네.
자, 효영 답은 뭐 했습니까 이거로?
2번.
변화된다? 왜?
뭐 지속되는 게 아니니까 바뀌는 거죠.
잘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2번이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다 하고 답 틀리는 사람이 있더라. 뭐라고 했는지 까먹었는데. 답 될 만한 게 뭐가 있습니까? 이렇게 해석하고. 어? 몇 번? 뭐랬더라?
Seven.
Seven? 뭐라고 했지? 답이 될 게 없는데 아무리 봐도. 자, 고승아야.
네.
요지가 뭡니까?
옷을
Go go go.
거스나.
요지가 뭐야? 아니, 지금 다 했잖아. 힘들어도 참아라. 금방 지나간다.
네.
뭐 망설여. 조금 더 확장하면은 또 우주적으로 가면은 세상 만사는 다 변화한다. 야, 이러면 철학적으로 갈 수 있어. 만물은 유전한다란 말이지.
귀찮다고 세상만사.
어?
<laughs>
세상 만사 뭐라고?
귀찮다.
만물 유전한다는 거 들어봤지? 과제 풀이 여기까지 갑니다.
과제풀이 너무 빨리 들어갔다.
좀 빨리 해야 진도를 독해를 많이 나가지.
안 돼!
It's not okay.
아이고.
Is.